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의 말씀 두 가지 번역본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또 읽겠습니다. 우주가 존재하기 전에 말씀되시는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다. 그리스도는 맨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은 그분을 통해서 창조되었으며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인류의 빛이었다. 이 빛이 어두움 속에서 빛나고 있었으나 어두움이 이 빛을 깨닫지 못하였다. 아멘. 네, 오늘도 저희 숨빛 공동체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멘. 네, 새해 첫 예배예요. 작 13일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뭐 계획들을 하셨어요? 새해 맞이하면서. 지인아, 계획한 거 있니? 없어? 지선아, 계획한 거 있어? 왜 계획 없이 사니? <laughs> 아이들은 제가 그 씨앗스쿨의 교목으로 있을 때 가르치던 아이들인데, 하나는 둘 다 이제 중학생, 중2 중학교 이제 올라가는 아이들입니다. 네, 근데 대답을 계획 없이 살다니. <laughs> 저는 어느 순간부터 아이들에게 꿈을 묻지 않아요. 네 꿈이 뭐니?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너 나중에 뭐가 될래? 네 꿈이 뭐니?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는데 어느 순간부터 묻질 않아요. 왜 묻지 않냐면 막연한 꿈을 꾸는 것보다 지금 살아가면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꿈은 생기는 것 같아요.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른 채 꿈을 정해놓고 살아가면 그것과 내 마음이 맞지 않을 때 되게 괴롭거든요. 그럼 꿈을 또 바꿔야 돼요. 제가 어렸을 때 처음에 꿈은 대통령이었는데 그러다가 군인이었다가 그래서 이거를 따라가면서 제가 시험도 막 쳤어요. 사관학교도 시험 보고. 될 리가 있나? <laughs> 제 꿈이 아닌데. <laughs> 왜냐하면 제 그 꿈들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저희 아버지가 세뇌시키셨어요. 넌 대통령이 될 거야. 군인이 될 거야. 그래서 저를 그렇게 불렀어요. 부를 때도 어렸을 때. 그래서 전 목사가 됐어요. <laughs> 대통령이 안 되고. <laughs> 아이들에게 이제 새로운 세대거든요. 아이들에게 더 이상 꿈을 묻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대신에 어른들이 그 꿈을 스스로 보여주는 거죠. 훌륭한 어른들이 되는 거예요. 훌륭한 대통령이 되는 거고, 훌륭한 군인들이 나오는, 훌륭한 목사님, 훌륭한 선생님들이 나와서 아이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꿈꿀 수 있는 시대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막연하게 너는 태어났으니까 <laughs> 될 수 있으면 의사, <laughs> 판사 이런 거 말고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응원해주고 이 아이들이 그 좋아하는 것들을 가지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우리가 2020년에는 그렇게 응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고, 저희들도 어른들이라고 꿈을 꾸지 말라는 법 없지 않습니까? 지인아, 지선아, 엄마도 좋아하는 게 있어. <laughs> 그 꿈들을 또 응원해 줄 수 있는 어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봤어요. 첫 해의 말씀을 뭐로 전하면 좋을까? 근데 저희는 교회력에 따라 성서 일과에 따라 지금 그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마침 오늘 본문이 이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이에요. 감사하게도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은 우리 숨빛교회의 모토가 되는 말씀, 1장 4절의 말씀이 저희 교회 그 이름이 만들어진 근간이 되는 말씀이거든요. 생각해 보는 거죠. 첫 해 우리에게 주신 마음들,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 새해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뭘 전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목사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새해 첫 예배에 성도들에게 무슨 얘기를 전해주고 싶으세요? 우리는 교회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들은 첫 해에 첫 주일에 무슨 얘기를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요? 축복. 그렇죠. 축복도 또 지인아. <laughs> 늘 병민이었거든. 지인아. <laughs> 너라면, 네가 목사님이라면 첫 해, 첫날 그 예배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아무 얘기도 안 해.
아, 목사님인데? 설교 올라왔는데? <laughs> 병민아, 우리 병민이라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어? 야, 니네 지금 영향을 받는 거 아니야? <laughs> 결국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새해의 그 마음을 다시 되새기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예수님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축복도 좋죠. 아무 얘기는 할 수 없어요. <laughs> 해야 돼, 무슨 얘기든. 그런데 결국 교회에서 이야기해야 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빠지면 교회가 아니에요.
설교에 수많은 설교들이 있잖아요. 그 설교 안에 여러분들이 설교를 듣잖아요. 듣고 이제 예배가 끝나고 밖에 나가면서 내가 오늘 뭘 들었지? 이렇게 되면 설교는 잘못된 설교고요. 나가시면서 딱 하나만 남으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 남으면 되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남으면 우리의 삶은 뭘 들었기 때문에 변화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체 때문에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안 변할까요? <laughs> 자꾸 잊어버리니까. 잊어버릴 수 없는 존재잖아요, 저희. 금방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계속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끊임없이 해줘야 돼요. 사실 그 얘기만 해야 돼요. <laughs> 다른 얘기는 별로 필요 없어요, 교회 안에서. 모든 게 그 안에 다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은 맨 끝에 보면 나와 있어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한다. 이게 요한복음 20장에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기록 목적이 맨 마지막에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영생, 그걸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은 쓰여진 거예요. 그러면 이 목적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laughs> 지나 <laughs> 계속 부르는데 중2쯤 됐으니 이제 추론할 수 있잖아. 어? 목적이 이거야. 어? 그럼 뭘 예상할 수 있어? 내가 너한테 이걸 가르치려고 해. 그러면 뭐가, 왜 가르치려고 그래? 그러니까 배워야 되니까, 모르니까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목적이 이거라는 얘기는 지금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들이 예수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읽고, 아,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내가 믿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이 쓰여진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요, 이 요한복음은 헬라인들을 대상으로 적혀져 있다고 해요. 뭐 헬라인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옛날 옛날에 그 로마 안에 이제 왕이 유대인들을 한번 싹 다 쫓아냈어요. 어떤 사건 때문에. 그러면서 유대인들 그리스도인, 이것도 한번 설명드려요. 달라요. 유대인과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헬라인과 헬라인 그리스도인이 달라요. 다 구분하십니까? 이렇게? 근데 복음서를 읽으려면 이거 확실히 알아야 되거든요. 유대인은요, 구약의 하나님만 믿는 사람들. 쉽게 얘기하면 더 설명해야 되지만 유대인은 구약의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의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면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인 거죠.
아니구나. 우리는 헬라인 그리스도인이구나. <laughs> 헬라인은 그 말대로 그냥 이방인, 그러니까 그리스인들, 로마인들, 뭐 이런 이렇게 쭉 이방인들이라고 그냥 칭하면 돼요. 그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전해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 이렇게 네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 유대인 파트가 로마에 싹 다 나왔어요. 그러면서 로마 안에 있는 교회는 누가 득세를 하냐면 여기 헬라인 그리스도인이 이제 힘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 추방령이 해제가 돼서 유대인들이 다시 로마로 쑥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이제 교회라고 하면 일단은 유대인들이 약간 힘을 갖고 있는 정통성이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들어와 보니 이 헬라인 이방인들이 확 교회에서 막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뭐야 쟤네들 왜 우리 자리를 쟤네가 차지해? 라고 얘기하기에는 이 사람들이 너무 힘이 세졌고, 또 왔는데 이 사람들은 야 우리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니네 할례 했어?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신약 전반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도 야 무슨 할례가 뭐 중요해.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었는데 무슨 상관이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렇게 되면서 요 헬라인 그룹에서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좀 잘못 정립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당시에도 이단들이 있었거든. 그러면서 막 헷갈리게 했어요. 가장 헷갈리게 했던 내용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예수님에 대한 존재를 우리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신성은 하나님의 아들, 인성은 이제 나사렛 예수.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으로 완전히 성육신하신 분, 이걸 이제 동시에 믿잖아요. 근데 이 헬라인들은 이분법적 사고를 해요. 이거 아니면 저거. 그래서 육 아니면 영. 육은 되게 하찮은 거, 영은 되게 신성한 거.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을 인지하냐면요. 하나님의 아들인 그 영은 고귀하게 존재해요. 이렇게 존재하고, 그러다가 필요할 때 예수라는 한 인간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영이, 고귀한 영이 그 인간인 예수에게 잠시 왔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이해하기 쉽게 얘기한다면 살짝 빙의가 되는 거예요. 이 영이 확 왔다가 그래서 막 기적 베풀고 또 그냥 샥 가고. 그래서 별개예요. 완전히 분리시켜 놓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이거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셋이면서 하나인. 첫 해 되게 어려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우리 기독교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어렵게 아실 필요는 없어요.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삼위일체도 이렇게 정확한 설명은 아니지만 제가 쉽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 병민을 한번 쭉 보세요. 병민이. 여기 앞에 있는 애가 병민이거든요. 병민을 한번 쭉 보세요. 그리고 뒤를 한번 보세요. 네. 닮아서요, 그죠?
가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저는 이게 삼위일체라고 봐요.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정확한 해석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는 병민이 안에는 완전 새로운 존재예요. 그죠? 병민이 스스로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의 피 속에는 부모님의 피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부모의 DNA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라고 할 수 없어요. 그죠? 끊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건 누구도 누구의 힘으로도 끊을 수가 없어요. 이제 법적으로 호적 파는 것도 안 돼요. <laughs> 그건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끊임없이 얘기해요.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볼 수 있다고. 니네 자꾸 하나님 보려고 하지 말고 나를 보라고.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삼위일체예요, 쉽게는. 그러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려면 누굴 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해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는 오늘 1절부터 5절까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또 질문. 또 질문? <laughs> 아니야? 용기 오늘 컨디션 아니야? <laughs> 알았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느끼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준비됐어? 안 됐어? 컨디션이 안 좋아, 그지? <laughs> 진아, 너가 생각하는 예수님 어떤 분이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죽으신 분. 또 지선아,
네, 저는 하나님 아들.
하나님 아들. <laughs> 집사님.
하나님의 아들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미 나와버렸어. 빨리 물어봐야 돼. 그래서 <laughs> 예수님을 성경에서 표현하는 단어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예수님을 표현하는 거. 요한복음만 해도 되게 많거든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계시는 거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참 포도나무? 와, 장로님 <laughs> 할 수도 없고 저도 어려워서. <laughs> 생명의 떡. 또 포도주? <laughs> 포도주 아니에요. <laughs> 선한 목자. 그죠? 또 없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 처음 듣는 얘기 아니죠? <laughs> 들어보셨죠? <laughs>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오늘 1절에서 5절까지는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표현해요. 말씀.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헬라어가 이 본문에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말씀이 헬라어로 어떻게 표현되냐면 로고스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로고스. 이것도 처음 들어보세요? <laughs> 로고스라고 표현해요. 이 로고스는 되게 상징적인 단어예요. 성경에서 이 로고스라는 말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 로고스라고 쓰는 이유는 헬라인에게 이 로고스라는 의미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사용해요. 로고스. 로고스는 쉽게 얘기하면 우주의 질서를 설명하는 단어예요. 우주의 질서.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통합되어 있는 단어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단어를 이렇게만 쓰니까 이 요한 저자가 이 말씀이라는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과 이렇게 결합을 시킨 거예요. 절대적인 신의 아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요. 그럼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보세요. 요 주보를 보면서 말씀을 보면서 좀 볼게요. 1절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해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여기서 말하는 태초는요, 창조 이전을 이야기해요. 창조 이전의 순간들. 그러면 결국 이 말씀은 창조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하잖아요. 창조의 그 어떤 것도 포함되지 않은 존재예요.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단순히 존재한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었던 그 창조 이전의 순간에 하나님은 말씀과 함께 하셨다라고. 그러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다라고 해요. 마치 스무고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읽으면 잘 몰라요. 그런데 현대인의 성경 번역본을 보세요. 우주가 존재하기 전에 말씀 되시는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등장시켜요. 말씀을 그리스도와 연결시킨단 말이에요. 그 다음 보세요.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해요. 성경에서 반복은 되게 중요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설교했을 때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야기했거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이전부터 함께 하셨어요. 그 모든 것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시다. 그럼 우리의 존재가 어떤지가 증명되는 거예요. 아시죠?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어요? 우리의 존재가 그냥 아무렇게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셨듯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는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3절 볼게요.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세기를 한번 쫙 생각해 보세요. 7일 동안 하나님의 창조가 딱 일어나게 돼요. 막 순서 물어보면 막 싫어할 거잖아. 그지? 그지 지선아? 우리 막 수업 시간에 맨날 했는데, <laughs> 1학년 때 다 했는데 창조 순서가 이루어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시죠? 이게 지금 저희 교회 수준이에요. 계속 말하지만 말씀으로 있으라 말씀하시면서 창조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연계해 볼 수 있어요. 그럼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말씀을 통해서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그 말씀이니까. 그러니 지금 얘기하는 3절이 가능한 거예요. 그 사이에 매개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창조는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창세기의 이 창조 사건과 지금 요한복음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이라는 이 단어가 연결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 구약부터 이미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증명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너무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거 아니죠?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네, 그럼 자, 한 가지 더. 그러면 우리 인간은 6일째 창조됐잖아요. 창세기에 보면 2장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2장에 보면 사람이 만들어질 때 재료들이 이렇게 나와요. 소개가 돼요. 경민아, 인간은 뭘로 만들어졌지? 흙! 감탄할 수밖에 없. 흙과 지선아. <laughs> 흙과 갈비뼈. 흙과 갈비뼈. 막 이렇게 해갖고 <laughs> 이렇게 해갖고 <laughs> 흙과 뭐지? 자, 어른들에게 넘어갑니다. 생기, 호흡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쉽게 뭐 이것도 아닐 수 있지만 막 모양을 만들고 코끼리를 <laughs> 그 영어 성경을 보면요, 흙은, 땅의 흙은 더스트라는 단어를 써요. 먼지, 아무것도 아닌 것. 그냥 두면 그냥 바람에 쓸려 나가 버릴 것. 그런데 그런 존재의 생기, 호흡이 들어가니까 개역개정판으로 설명드리면 생명, 생명이 있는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인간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만들어진 그 재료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건 호흡밖에 없어요. 그죠? 그죠? 근데 4절 보세요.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라고 표현해요. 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하나님의 호흡 안에 예수 그리스도, 더 나아가서는 성령께서 계시는구나라는 걸 우리 예상할 수 있어요. 그죠? 이건 제가 조금 더 앞서가는 설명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삼위일체를 좀 이해하시라고 제가 조금 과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건 우리가 우리답게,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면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인간이 인간답지 못하게 사는 거죠. 양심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거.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떠난 마음이에요. 그러면 누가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목사님, 교회 안의 사람들은 뭐 다 잘합니까? 왜 그러면 뉴스에 납니까? <laughs> 그러면 그 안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교회 다 나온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믿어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 완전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일깨워질 만큼 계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교회에 와 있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이 빈 껍데기만 갖고 교회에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4절 보시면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현대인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인류의 빛이었다. 이렇게 하거든요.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간다라는 것은 결국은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 우리가 올 한 해 살아갈 때 예수님을 잘 믿는다, 예수님을 잘 섬기며 살아간다라는 건 내가 교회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뭐 헌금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인간답게 양심의 거리낌 없이 부끄럽지 않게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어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 안에서만, 교회 안에서만 잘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우리가 교회 밖에 나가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 거기서 인간답게, 거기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거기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만 우리가 진짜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우리 안에 왔어요. 우리가 이제 인간답게 살아가게 돼요. 그러면 그게 우리 안에 우리를 살게끔 하는 빛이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빛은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거잖아요. 빛이 어설프게 비치면 그림자가 더 짙어져요. 이렇게 지금처럼 보이시면 제 그림자 보이잖아요. 비스듬히 친단 말이에요. 그럼 제 그림자가 <laughs> 그때 병민이가 어둠 속으로 확 들어가면 된다고 그러면 <laughs> 그 그림자 사라진다고 얘기했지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그게 아니라 빛 안으로 확 들어가면 그림자는 사라지게 돼요. 어두움은 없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된다라는 이야기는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만 비친 거 아니거든요. 생명이었고 그 생명이 우리 모든 이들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그 빛은 나에게만 비친 빛이 아닌 거예요. 이 사람에게도 저 사람에게도 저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비춰진 빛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 빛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그죠? 왜냐하면 나에게 비춰진 빛이 아니라고 저 사람에게 있는 빛이 빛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모두에게 비친 빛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간답게 살아간다라는 것은 차별을 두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바라보고 인정해주며 살아가는 것, 이걸 얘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렇게 살아가서 우리가 빛으로 모였을 때 세상은 그 빛을 이기지 못해요. 우리가 인간답게 살아가려면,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예수님 잘 믿으라는 거예요. 대신에 그게 교회 안에만 있지 않고 머무르지 않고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서 만나는 사람들, 학교에서 만나는 사람들, 오고 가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저 내가 인간인 것처럼 생명을 가진 사람인 것처럼 그 사람도 그렇게 대하고, 믿던 믿지 않던 그 사람을 인간답게 내 양심에 거리낌 없이 대할 수 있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결국 어두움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 그거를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뭐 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뭐 봉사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삶을 아까 제 꿈 얘기했잖아요. 최선을 다해 살아가세요. 좋아하는 일 열심히 하시고요. 양심에 거리낌 없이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왜 교회 나오는 얘기 안 해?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죠. 첫 예배니까 제가 좀 더 설명드리면, 저희 교회는 저는 목사이지만 교회가 장소에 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천국이 그러하듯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인간답게 살아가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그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 이게 되게 좋은 얘기 같죠. 아, 자유를 주는 얘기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또 어려운 얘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갈 데가 없어. <laughs> 곳곳이 다 <laughs> 교회인 거예요. 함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부담감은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 그런 부담감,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거룩한 부담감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빛 대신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 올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 올해 저희 교회 표 이런 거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이거다. 올해 표현은 부끄럽지 않게 살자. 네, 부끄럽지 않게 살자입니다. 많은 게 포함되어 있어요. 올 한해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